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4월 4일이고요. 9시 10분입니다. 근래 잠이 안 와가지고 새벽에 좀 일찍 깨요. 일찍 깨서 다시 잠을 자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요즘 금액이 완전 쓰레기라 요즘에는 금액 안 보기로 했습니다. 볼 때마다 현타 와가지고 25개, 6개 해도 8만원? 네, 8만원에서 9만원? 한 30개를 해야 10에서 12만원 그 사이에 되고, 비마트가 그래도 그 단가의 영향을 조금 덜 받아가지고 그렇게 뭐 쓰레기 단가 정도는 아니에요. 그래서 그냥 비마트 위주로만 지금 하고 있고요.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오자마자 가까운 콜 하나 잡았고요. 두 개를 안 주네. 대용량 포함해서 두 배차 받았습니다. 두 개에 한 8,000원 밖에 안 돼요. 자, 공사가 다 끝났을까요? 얼추 다 끝났다고 하던데. 공사가 다 끝났네요. 일단은 여기가 단가가 좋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비마트 하나 잡고 음식콜 하나 잡았습니다. 그 앞에 있는 음식점인데 가는 길이라서 주고 가려고요. 여기 근처인데 여기다 대놓고 갔다 와야겠다. 갑시다. 아, 카페가 카페인가 보네. 아, 어르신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지금 시간이 12시 17분입니다. 헌재 뭐 판결 나가지고 그거 보느라고 그냥 꺼놨습니다, 한동안. 그리고 봤더니 콜 다 <laughs> 빠지고 없어요. 일단은 용이동 평택대학교 뒤쪽으로 콜 하나 잡았어요. 아직 벚꽃이 안 폈구나. 여기가 벚꽃이 만개해요. 벌써 폈어야 되는데 한 5월달에 필라나? 4월 한 중순 되면요, 여기 다 양쪽에 다 벚꽃입니다. 아직 좀 이제 피다가 말았네. 네, 지금 시간이 3시 45분입니다.
하세요.
12개째 탔고요. 몸도 나른하고 봄이라 콜이 또 띄엄띄엄 와가지고요. 막 콜이 많이 계속 떨어지면 막 정신없이 타면은 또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탈 텐데, 이거 잡생각이 많이 드니까 텀이 길어가지고 몸도 나른하고 일도 하기 싫고 <laughs> 그러네요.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. 12개 탔고요. 금액은 한 4만 한 2,000원?
있습니다.
하나에 4,000원도 안 됩니다. 건당. 오늘도 개수 뭐 25개만 딱 치고, 아니면 30개? 아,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30개 못 치겠는데. 25개는 한 8시 전에 채울 것 같아요. 아, 오늘 금요일이구나. 금요일은 차가 막혀가지고 8시까지 힘들 것 같아요. 네, 지금 시간이 4시 56분입니다. 세 콜 받았고요. 이제 몇 콜 했냐? 15개째입니다. 17개째네? 잠깐만, 17개나 샀어 벌써?
네, 또 두 배차 받았습니다. 이게 그래도 콜은 끊임없이 주네요. 지금 콜이 많이 없는데 제가 일부러 안 막히는 곳, 가까운 곳 위주로 잡으니까 5시 넘어가도 프로모션이 붙은 건지 안 붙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금액대가 워낙 낮아가지고. 근데 가까운 데는 금액을 별로 많이 안 붙여줘요. 많이 붙어야 500원? 뭐 200원, 300원? 이런데 그나마 조금 금액 괜찮으려면 조금 먼데 용이동, 평택대학교 쪽 그쪽 잡아야 되는데 그쪽이 안 와서 그냥 후딱 치고 오려고 잡은 거예요. 안 그러면 지제동을 잡아야 되는데 이 시간에 지제동 잡으면 뭐 금액이 높다 하더라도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1시간 걸려요. 그래서 지금 요거까지 두 개 하면 19개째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가봅시다. 아, 이번엔 단가 좀 괜찮은 걸 잡아야 되는데. 네, 지금 시간이 6시 18분입니다. 오랜만에 두 개에 10,000원이 넘네요. 코스도 좋아요. 평택대 쪽 뒤쪽으로. 일단 여기가 막혀요. 여기 꼬임을 여기 장난 아닙니다. 여기만 벗어나면 뭐 그 이후로는 차가 없어요. 26, 24.
녹화를 시작합니다.
네, 지금 시간이 7시 20분입니다. 세 콜 잡았고요. 또 동네 잡았습니다. 가까운데 3개. 이제 24개째고요. 24개에 85,000원 밖에 안 돼요.
여긴데? 27, 29인데 여기는? 어디지? 돌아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뭐야, 입구가 어디야? 27 여긴데? 어디다? 여긴데? 여기. 여기 뭐가 있지? 191969. 아, 여기가 옛날에 뭐였지? 세탁소 건물이었나? 옛날에 피자 가게 할 때 온 기억이 있긴 있는데 바뀌었네. 자, 마지막 게 신세계 아파트입니다. 네, 지금 시간이 8시 5분입니다. 하나만 더 타면 25개인데 두 개 잡았습니다. 그래서 26개, 30개까지 타면 좋은데 요거만 하고 퇴근하려고요. 항상 8시 전에 끝내고 싶은데 그래야 식당 같은데 여는 데가 있어가지고 식사를 좀 하고 들어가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요, 잘. 네, 모르겠습니다. 내일 비 오고 토요일이고 그래서 내일 30개 이상은 무난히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도 콜을 꾸준히 주니까 그나마 괜찮네요. 한 지금 95,000원, 5,000원 더 하고 싶긴 한데 그냥 요것만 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